네, 안녕하세요. 핵부자 주식티비 핵부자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리더스 기술투자입니다. 금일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마감하여 구백오십오 원 기록 중입니다. 시가총액은 천백구십오억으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피이알은 팔 점 구 배 상당히 괜찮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안 나와 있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기업 개요를 잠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동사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설립되어 현재 신기술 사업에 대한 투자 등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투자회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요 주주입니다. 에이티세미콘 십팔 점 칠육 퍼센트, 자사주 일 점 육 퍼센트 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재무정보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매출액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팔십구억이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삼백오십칠억, 네 배 이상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작년에는 백십일억 적자, 올해는 구십이억 흑자를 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괜찮고요. 부채 비율도 작년에 백육십오 퍼센트, 올해는 팔십칠 퍼센트로 부채 비율도 내려갔습니다. 유보율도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더 좋아졌습니다. 재무적으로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보시면 주가가 천이백이십 원에서 현재 구백오십오 원, 주가가 떨어졌죠. 그런데 최근에 기관에서도 조금씩 사모으고 있고, 외국인들 보시면 나간 것보다 들어온 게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계속 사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량이 계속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평균 뭐 한 삼사백 원 했던 것 같은데요. 이제 뭐 조금씩 주가가 올라가겠죠. 삼사백 원짜리가 말이 됩니까? 거래량을 봤을 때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봉 차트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작년 유월부터 현재까지 보시면 한 번씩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올 때도 있는데 이십일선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일선 아래 살짝 내려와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 백이십일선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월에도 백이십일선 터치하고 두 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현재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받았고 백이십일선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조금 상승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이십일선하고 지금 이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선은 무난하게 터치하러 갈 거로 보입니다. 우리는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현재 일봉으로 백이십일선 터치하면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현재 백이십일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하락하게 된다면 이전에 백이십일선 터치했던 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일 차 추가 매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또 하락하게 된다면 이전에 저점 오백삼십 원 부근에서 이 차 추가 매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면 시간이야 좀 오래 걸리겠지만 비중이 커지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가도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식을 할 때는 느긋하게 마음을 가지시고 정해놓은 의미 있는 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꼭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노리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터치하는 지점 한 오 퍼센트 정도 목표로 잡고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항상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거시경제, 미시경제, 그리고 내부 상황까지 속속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과 노력을 감수하실 분들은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더스기술투자 종목도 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이메일 주소가 나갈 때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